공주야, 가자. Let's go.
가자.
예, 여긴 지하상가 계단이에요. 공주 올라가.
가자. 올라가야지.
오, 꾸꾸꾸꾸. 오, 산토끼 잘 올라간다. 예, 공주의 뒷다리에 근력을 키우고 있습니다. 예, 산토끼야, 올라가세. 오치, 어이구 잘한다. 아이고, 저 오늘따라 왜 못 올라가, 공주? 줄을 길게 해줘요. 오, 그래, 올라가자, 공주야. 간다. 아빠 올라간다. 오추추추추추. 뒷다리에 힘을 키우는 거야, 공주야. 빨리 올라가.
아이고 잘했다.
아이고, 잘했다. 아니, 근데 내가 더 힘드네. 공주야, 거기 다른 강아지들 오줌 싸는 거 냄새 왜 맡아? 아이고, 귀여워라. 자, 수고했으니까 집에 가자.
가자.
이쪽으로 가자, 공주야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귀여워라, 토끼.
어, 갈 거야.
아유, 토끼 옷이 이뻐요. 두리번거린대, 냅둬.